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가 카페 레시피 블루베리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블루베리 주스 일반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30분 전에 그 영상을 보시고 만들어 보셨는데 좀 꾸덕하다 라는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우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질퍽한 느낌이 있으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100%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하면서 질퍽이지 않고 깔끔한 블루베리 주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냉동 블루베리 200을 준비합니다. 지금 막 영상 틀기 전에 바로 냉동실에서 꺼내왔기 때문에 실무적으로도 아마 요대로 꺼내셨을 거예요. 그럼 요거를 물에 한번 헹궈줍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물로 한번 헹궈주시고요. 냉동실에 있다 보니까 그 냉동 특유의 냄새나 향, 맛이 배어 있을 수가 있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세척해 주시면 좋고요. 그럼 요 200g을 바로 넣어줍니다. 200을 넣어주시고 설탕 30g을 넣어줍니다. 설탕 시럽이 아니고 설탕입니다. 설탕 시럽 같은 경우는 조금 묽어서 양을 좀 더 넣으시거나 하셔야 되는데 직접 이렇게 설탕을 넣는 것이 맛이 좀 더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 150 넣습니다. 뜨거운 물이라 함은 아메리카노 나가실 때 사용하시는 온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설탕 쪽이 잘 녹도록 설탕 위쪽으로 좀 뿌려주시면 좋고요. 이거 바로 갈아 보겠습니다. 네, 완성되었습니다. 완전 프레시하게 물처럼 되었죠. 그리고 얼음 7개 넣어주시면 되는데 우선 따라 볼게요. 16온스 기준입니다. 요만큼이 나왔죠. 뜨거운 물을 넣었지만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차가워요. 그리고 여기 남은 공간에 얼음 넣어주시면 되는데 대략 7알 정도, 제빙기 기준 7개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7알. 7알 넣으니까 딱 경계선까지 올라왔죠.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얼음을 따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블루베리 향이 조금 더 올라옵니다. 제가 저가 카페 레시피를 올려드리려고 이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댓글을 주셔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요. 찍기 전까지도 계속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얼음을 냉동이랑 같이 이제 넣고 갈아보기도 하고, 그냥 시럽을 넣어보기도 하고 꿀 넣어보기도 하고, 이전부터 계속 테스트를 해왔는데 오늘도 혹시 몰라갖고 영상 찍기 전에 한 번 더 해봤고요. 확실히 블루베리를 첫 모금 마셨을 때 바로 그 느낌이 나는 것은 얼음을 따로 넣어주는 거고요. 굳이 이 따로 넣는 게 별로 안 좋으시다 하면은 함께 넣어서 갈아주셔도 됩니다. 갈아주셔도 주스처럼 잘 나오고요. 다만 처음에 향이 조금 약해요. 상대적으로. 냉동이다 보니까 생 블루베리처럼 풍미가 확 올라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냉동을 이용했을 때 가장 좀 주스다우면서 그리고 맛도 유지될 수 있는 방법으로 조금 소개해 드린 거고요. 확실히 인위적인 맛이 따로 들어가지 않고 정말 그냥 딱 프레시한 블루베리 주스로 느껴질 수 있는 맛입니다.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릴 때는 더보기란에 이런 문구를 씁니다. 레시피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고 취향이 다 달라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입맛에 맞으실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냥 별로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clears throat> 참고용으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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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을 했더니 이런 맛이 난다더라. 이거를 조금 더 비중을 키우니 이렇다더라. 이거 좀 많이 들어가면은 잘 안 갈려가지고 주스 느낌이 안 난다더라. 이런 식으로 기준만 좀 잡으시면은 응용이 충분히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 보실 때 기본적인, 그러니까 입에 딱 맞으시면 너무 좋고요. 구독자분들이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보실 때 제 영상 레시피가 딱 맞으면은 그게 가장 좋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매장에 맞게 그리고 입맛에 맞게 조금씩 수정 보완하셔가지고 더 맛있는 레시피로 탄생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맛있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